리딩지저스 이 권 이 강 이 일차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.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돌려주고 이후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. 사무엘의 강력한 영적 각성 운동으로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듯합니다. 그러나 사무엘의 두 아들은 아버지와 달랐습니다. 이스라엘은 사무엘에게 모여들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합니다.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셨으나 이스라엘은 인간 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나님은 베냐민 지파의 청년 사울을 지목하십니다. 사울은 이스라엘 모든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더 크고 외형적으로 매력적인 인물이었습니다. 사무엘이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붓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크게 감동하게 하십니다. 그는 과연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까요?